안녕하세요 여러분, 꽃보다이쁜다육입니다. 오늘도 다육식물 두 가지 정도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데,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 두 아이 전부 다 향이 좋은 아이들이 선정이 되었더라고요. 그래서 공교롭게도 오늘 어쩌다 보니 향 좋은 아이들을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리게 됐습니다. 어, 많은 분들께서 또 향이 나는 다육식물 같은 경우는 관심이 많이 있으시더라고요. 질문도 굉장히 많이 받고 하는 건데, 오늘 어쩌다 보니까 또 이렇게 향이 좋은 아이들 두 가지 정도 소개하게 되었네요. 우선 첫 번째로 소개시켜 드릴 다육식물은 이 앞에 있는 녹영이라고 하는 다육식물인데, 아마 이 다육식물은 모르시는 분들이 안 계시지 않을까 싶습니다. 다육식물 한 번도 안 키워보신 분들도 이 녹영 콩선인장만큼은 한 번쯤은 봤을 만한 그런 굉장히 유명한 다육식물 중에 한 가지입니다. 녹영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, 다른 이름으로는 콩선인장이라고도 불리우는 그런 다육식물 중에 한 가지예요. 그 이유는 딱 봐도 아시겠죠? 지금 보시면은 완두콩이 꼭 주렁주렁 달려있는 듯한 그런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. 그래서 녹영 말고 다른 이명으로는 콩선인장이라고도 불리우는 거죠. 사실 저는 완두콩 별로 좋아하지 않은데 녹영은 굉장히 제가 좋아하는 다육식물 중에 한 가지랍니다. 녹영 같은 경우는 세네시오 속에 속해 있어요. 예, 세네시오도 굉장히 많은 종류의 다육식물들이 있는데 어, 대부분 다 향이 있습니다. 향이 있는데 안 좋은 향기도 꽤 많이 있다는 거. 다만 앞에 있는 녹영 같은 경우는 굉장히 향기로운 향을 내는 그런 다육식물 중에 한 가지예요. 자, 또 제가 다른 녹영을 가지고 왔는데 여러분들께 이 녹영을 보여드리는 이유가 있습니다. 왜 보여드릴까요? 제가 왜 굳이 녹영인데 이걸 한 번 더 보여드리는 이유가 무엇일까요? 아, 지금 아마 눈썰미 좋으신 분들 또는 녹영을 키우시는 분들은 아, 이것 때문에 보여주시는 거구나 하고 생각을 하실 겁니다. 바로 물 주는 타이밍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해요. 녹영 같은 경우는 물을 굉장히 좀 좋아하는 다육식물에 속해 있습니다. 그런데 녹영이 물이 없을 때 어떻게 되냐면은, 아까 첫 번째로 보여드린 녹영 같은 경우는 공 모양, 그러니까 콩 모양이 굉장히 동글동글하니 잘 형성되어 있었잖아요. 보시면은 이 녹영을 한번 보시죠. 자, 보시면은 자세히 보면은 무슨 바람 빠진 공같이 어, 찌그라진 모양이라 할까요? 원이라고 할 수는 없는 이런 모양을 갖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녹용 같은 경우는 물 타이밍을 정말 알아보기 쉬운 게 바로 이런 모양 때문이에요. 물이 없을 때 꼭 우리 축구공 같은 거 있잖아요. 축구공 같은데 바람 빠지면은 한 군데가 찌그라지잖아요. 그런 것처럼 이렇게 찌그라진 모양, 원을 유지 못하고 찌그라진 모양이 나오면은 아, 지금 이 녹용이 물이 필요한 상태구나 하시고 생각을 하시면은 물을 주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. 자, 마지막으로는 저희가 소장하고 있는 소장품 녹용을 보여드릴 건데, 위에도 그렇고 꽃대가 굉장히 많이 올라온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굉장히 많이 올라왔죠. 밑에 부분으로 가면은 꽃이 펴 있어요. 이런 식으로 꽃이 이쁘장하게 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. 향도 은근 좋아요. 이게 향이 엄청나게 뭐 세다 그런 건 아닌데 은은한 향기가 굉장히 향이 좋습니다. 이게 또 더울 때는 그거 아시죠? 더울 때는 향이 훨씬 더 진해지기 때문에 더울 때 또 향이 굉장히 좋은 그런 다육식물 중에 한 가지인데, 그 녹용을 지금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늘어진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. 어, 녹용 같은 경우는 이렇게 늘어지게 자라는 다육식물 중에 한 가지입니다. 그래서 이런 아이들은 이 계속 높일 수는 없잖아요. 화분을 계속 높은 걸로 심을 수는 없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지금 저희가 이렇게 올려놨죠. 올려서 위에서 공중에서 이렇게 띄워 놓으면은 굉장히 아름다운 다육식물 중에 한 가지입니다. 또 한 가지 녹용의 장점 중에 한 가지가 뭐냐면은, 여러분도 이제 다육식물 키우시면서 가장 걱정인 게 무엇이냐고 항상 질문을 한번 해드리면은 많은 분들이 웃자람에 대해서 많이 걱정하십니다. 걱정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다육식물을 키우시는 모든 분들이 하우스의 환경이 아니고 또 각각의 다른 어떤 방향의 집이냐에 따라서 햇빛의 양도 다르고 하기 때문에 웃자람에 대해서는 당연히 걱정이 많으시죠. 그런데 이 녹용 같은 경우는 이 웃자람이 그렇게 심하지 않습니다. 웃자람이 심하지 않고 여러분들께서 어느 정도의 햇빛만 보여주시면은 충분히 키워볼 수 있는 그런 다육식물 중에 한 가지여서 아마 초보분들께서도 이런 다육식물 한번 키워보시면은 어렵지 않게 키우실 수 있으실 겁니다. 또 한 가지 장점이 또 뭐냐면은 녹용 같은 경우는 굉장히 대표적인 다육식물 중에 한 가지인데 어, 국민 다육이에요. 국민 다육이어서 굉장히 유통이 원활합니다. 유통이 원활해서 여러분들께서도 쉽게 구매할 수 있고 가격도 그렇게 비싼 편이 아니어서 초보분들께서도 쉽사리 구매하기 좋은 그런 다육식물 중에 한 가지입니다. 이 꽃도 향이 정말 좋고 꽃 같은 경우 짧게는 뭐 한 달, 길게 정말 유지 잘 시키면은 두 달 이상 볼 수 있는 뭐 다육식물만의 장점이죠. 꽃이 굉장히 오래 간다는 거, 향도 좋고 꽃 모양도 나름 이게 솜사탕 같지 않나요? 솜사탕 같은 <laughs> 모양으로 피어가지고 나름 아름다운 그런 다육식물 중에 한 가지입니다.
자, 그 다음으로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릴 다육식물은 이 앞에 있는 이 다육식물인데, 꼭 생긴 거를 보면은 여러분들 동백꽃 아시죠? 동백꽃이 피기 전 그런 모습을 보는 것 같은, 딱 보니까 약간 그런 모습 나오잖아요. 그런 느낌을 주는 다육식물인데 화춘이라고 하는 다육식물입니다. 아마 화춘 같은 경우는 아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모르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이 계실 것 같아요. 그렇게 엄청나게 <laughs> 유명한 그런 다육식물은 아니어서 모르시는 분들도 꽤 계실 것 같은데, 이 다육식물로 말씀드리자면은 어, 향기로는 탑 텐 아니 탑 쓰리 안에 굉장히 향기가 좋은 그런 다육식물 중에 한 가지입니다. 지금 이렇게 꽃이 조그맣게 펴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, 화춘 같은 경우는 크라슐라 속에 속해 있어요. 크라슐라 속에 속해 있고, 지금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뭐 위로 엄청나게 올라가고 하는 그런 다육식물은 아니고 옆으로 옆으로 그렇게 번지는 그런 다육식물 중에 한 가지입니다. 자, 그 다음으로 여러분들께 또 저희 소장품을 안 보여드릴 수는 없죠. 이게 지금 아버지께서 키우신 소장품 화춘인데, 어, 아버지 말씀에 지금 처음에 보여드렸던 이만한 아이를 한 칠 년 정도 키우셨다고 해요. 성장 속도가 어마어마하게 빠른 그런 다육식물이 아니기 때문에 어, 나름 좀 느린 편에 속하죠. 그래서 이 정도 키운 것도 나름 굉장히 많이 성장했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또 한 가지, 여기 앞에 있는 화춘 같은 경우는 저희가 뭐 여러 개를 심어 놓은 그런 다육식물이 아니에요. 지금 한 몸으로 처음에 한 개의 몸을 가지고 계속 번식이 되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한 몸으로 이루어진 다육식물입니다. 저 안쪽을 보시면은 이렇게 나름 목대로 형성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. 목대가 그렇게 엄청나게 두꺼운 품종은 아니지만 그래도 이 목대를 보시면은 세월의 흔적이 보이는 그런 다육식물 중에 한 가지입니다. 와, 지금 제가 이렇게 촬영을 하고 <laughs> 있는데 향이 확 올라오네요. 정말 확 올라오는데 역시 화춘이라고 할 만한 정말 향이 좋습니다. 이 향이 어떤 향이라고 표현해 드리면 좋겠냐면은 어, 향기가 여러분들 이제 아카시아 향 아시죠? 아카시아 향을 정말 많이 닮아 있는 그런 향이 나요. 꽃 같은 경우는 이렇게 꽃다발처럼 어, 하나에서 이렇게 여러 개가 나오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지금 보시면은 하나의 이 줄기에서 이렇게 굉장히 많은 이렇게 잎장들, 꽃잎들이 나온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 거죠. 사실 이 화춘 같은 경우는 이런 모양 때문에 찾으시는 분들보다는 이 향기가 워낙에 좋다 보니까 향기 때문에 찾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계세요. 그 정도로 향이 굉장히 진하고 바람 불면은 향이 이제 날라오는 듯한 엄청나게 진한 향을 가지고 있는 다육식물 화춘입니다. 그리고 이게 번식 같은 경우는 사실 입장이 이렇게 생겼어요. 이 꼬지는 좀 아니고 이 꼬지보다는 이렇게 옆으로 번지는 다육식물이다 보니까 여러분들께서 좀 키우시다가 번졌으면은 포기 나누기라 하죠. 포기 나누기 방법을 사용해서 번식을 시키시면 됩니다. 다만 조금 아쉬운 게 뭐가 있냐면은 화춘 같은 경우는 뭐 귀한 품종이다 그런 거는 절대 아니에요. 귀한 품종은 아닌데 막상 찾아보려고 하면은 농장 같은 데서 없는 경우도 상당히 있습니다. 유통이 엄청나게 잘 되는 그런 다육식물은 아니기에 어, 여러분들께서 만약 이런 아이들을 키우시고자 하시면은 아마 인터넷을 좀 이용하시는 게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. 막상 농장에 갔는데 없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인터넷 같은 데를 이용해서 한 번쯤은 꼭 키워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이 꽃도 마찬가지로 짧게는 한 달, 뭐 길게는 두 달 이상 가는 굉장히 오래가는, 꽃이 오래가는 품종 중에 한 가지입니다. 자, 오늘은 이렇게 해서 한번 영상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여러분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